암호명 불러야지, 암호명. <laughs>
아, 누가 나올려
벌레만 안 나오면 되겠다.
나올 것 같긴 하.
아니, 랜덤으로 진짜 쿠란하고 얘네도 나왔 확률도 있으면 좋긴 하겠다. 아, 그러면 너무 자주 나오려나?
어우.
아휴, 가야겠다.
어.
아이 쌍! 이게 맞아? 야, 나가, 나, 나가.
해봐, 해봐, 해봐. 한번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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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 밖으로 나.
<laughs> 집 밖으로, 집 밖으로 꺼, <laughs> 집 밖으로 꺼져.
아, 집, 잠깐, 와, 여기서 그래, 해보자.
그래.
하다가 뭐 또 튕기겠지만 또
어.
카드 집
어.
나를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렇지. 너가 집 나가지.
<laughs> 어, 내가 지금
<laughs> 아이. 어. 아, 이 옆에 있다 객 싸는 거 아니야 이거? 아, 침묵 좀 초반에 제발. 이런 벌레들 진짜.
힐 좀
때, 때려. <laughs> 오, 이거 너가 써라. 골렘이라도. <laughs> 어.
골렘이라.
아, 꼭 엔젤 이런 판에만 나와. 이 멘탈 승천하라는 얘기인가? 네, 경비병 씨. 나가. <laughs> 거기 있지 마.
아, 맞다, 맞다, 맞다. <laughs> 아, 맞다.
<laughs> 너의 자리를 잊지 마라.
있으면 안 돼. 아, 그래서 진짜 해줘.
어, 거기서 제롤만 뽑아. 제롤 뽑으면 바로 저 아크, 아크마한테 달려가.
어 앙 아 짬령, 짬령.
네, 아, 이거, 이거 형이 낫겠다, 그냥. 어, 그냥.
뭐?
<laughs> 이거 다 써, 그냥. 여기 있어, 이거.
이거? 네, 내가 블링크로 잽싸게 왔다 갔다 할게.
어, 블링크가 있으니까. 아, 쟤 어디가?
샥샥.
쟤 뽑, 좀 이-
돈 줘야 되니?
아니야. 너희가 돈을 줄게. 내가 돈.
<laughs> 예.
<laughs>
안 되겠다. 갬블 해야겠다. 이거지 씨.
어, 그치. 씨. 이게 나오면,
그래 인생은 도박. 좀비? 야 좀비는 너 써.
좀비 나 써봤, <laughs>
어 없구나. 어 어 어차피 그 나한테 있구나.
의미가 없어요.
그렇지.
아이고. 이게 세네. 어, 나, 어, 나왔다. 아, 뭐야.
왔어? 누구야?
야, 아이, 아.
아이 쩌리짱이네 쩌리짱. 어우 망치 던지지 마. 씨. 아이 씨. 그 너무 이게 근접 근접 애들은 아군이 클릭돼 가지고 힐 들어가.
응.
<laughs> 짜 짜증나게.
피지컬이죠. 그게, 그게 피지컬이죠, 이제.
아.
그걸 하는 게.
아. 아이 못해 못해.
응.
야 어디가 어디가? 좋았어. 좋은 이천 원이었다.
아이언 레버넌트? 얘 잡아봐.
레버넌트면 저 저 밑에 진침목 주는 애 아니야? 훌륭하네.
이게 안 뜨냐? 나는 이렇게 크게 안 뜬.
범준아. 야, 딴 거 말고 폭도는 좀 읽어주면 안 되냐?
아, 뭐,
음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집은 다 없어도 도움은 되지.
오케이. 아, 나 이, 나, 나, <laughs> 나 이백 원만. 아, 왜 이렇게, 아, 크리다.
이백 원?
사십만. 또는 내가 읽, 또 하고 내가 그걸 읽을까?
오케이 오케이.
그냥? 헌트.
턴트? 턴트 아, 읽어도 그 나가나?
뭐, 내,
발동되나?
되지 않을까?
조기퇴장의 지름길. <laughs>
<laughs> 아, 해볼게.
아 뭐든 해봐.
어.
다 읽어. 야 망원경도 읽어라 그냥. <laughs>
아, 맞다. 아, 이거 보자, 그냥.
어 사용형 다 써. 어차피 해야 돼. 어씨 왜 두 마리야? 한 마리인 줄 알았더니. 어이 그늘 속에 숨어있네.
아, 쉣. <laughs>
<laughs>
오우, 씨. 요게 텐타, 이거 개 잡, 개 잡으면 나오는 거 아니야?
어. 저 위에 스 스콜라른가 스톨라른가.
또 위에, 어.
음.
메이드 소세지 많이 잡았다.
그래, 제롤 나오겠지.
아,
제롤만 나오면 인생 핀 거야.
받은 물 하나만 사.
아, 리안트. 으아! 어이씨, 도망갔네. 야야야, 잠깐만. 아이씨, 쫑. 아이, 또. 그렇지. 얼룩. 커닝우드? 아, 얘 마나실드 껴야 되는데? 방업 괜히 있나? 잠깐만. 어, 내 버프 받아가지고 좀 빠르겠다.
아, 그러면 전쟁의 북도 하나 사?
지능이 많이 많이 올라야 되는데.
프로스토.
그렇지.
다 잡았어.
스플래시가 좋은가 본디. 뭐래? 어? 난 어차피 그게 있어. 곧 나올겨. 쉽게 나오면 재미없지. 아이, 죽어. 아, 오케이. 만원. 아, 컨닝.
지 나비아까지 읽어.
타용형 웬만하면 쉴드스톤이 안 나온 거지?
어, 이제 지금, 지금은 라인이 한 방인데 마나 스태프?
아우, 야, 우리 애가 아니었구나. 하피로이나.
쟤 죽이면 주나? 아까 못 먹은 서리안?
<laughs> 안다.
내일 줄 땐 안 주고 씨.
마나 스텝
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. 마나 쉴드를 가긴 해야 되는데 일단 침묵 먼저 좀 뽑아보고 생각하자. 뭐야 이거. 우후후. 완컴이요.
때리고 앉아있어.
홀리 쉣.
나 공략.
젤다? 마을 밖으로 간다.
<laughs>
이거 아니야? 소환한다. 기도한다. 이번에 보스. 응. 그렇지. 야호.
혹시나 나왔을 때 나를 해야 되겠다.
좋지. 좋은 복사지. 야, 이 새끼야. 아니, 쌍.
아, 야.
지속딜, 지속딜. 어, 너무 빨리 죽었는데? 저 락골렘 뭐하는 놈이야. 어, 이대로 가나? 돈이 없는데? 진 언홀리를 팔아야겠다. 한 번은 살 수 있을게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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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, 뭐야 이거. 야, 저거 아니야?
어. <laughs>
야, 제롤, 제롤 아니야? 블러디 인퍼나?
블러디 인페르날.
야, 이거 좀 자제해라. <laughs> 큰일 난.
<laughs>
야, 쟤 마법 면역 아니야? 아니, 그건 또. 아니, 오, 갔어, 갔어. 어이, 더블 케이오잖아. 내 것도 가고 쟤 것도 가고. 글러 먹었구먼. 어, 야, 야, 실피, 실피. 야, 이거
오케이. 간다잉.
어, 어. 가, 가라.
<laughs>
넌 할 거 다 했다. 불.
브로큰 테러? 어, 좋아. 테러, 테러 또 공격 되니?
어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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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니, 괜찮아. 라인 할만해.
아, 아, 에이. 테러 복사. 그래.
오이씨.
야, 끝났어.
알카에다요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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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디 갔어?
왜 복사했는데 쟤 죽을 때 같이 죽는데?
어? 야, 십 라운드다.
어?
와야 된다.
그건 몰랐네.
아, 이온 캐논 나 백인데? 어허. 복사. 어, 야, 뭐 왔어. 야, 뭐 소환했어, 뭐. 뭔지 모르겠는데.
제롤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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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롤이다.
롤형?
너, 어, 너, <laughs> 저, 저, 야, 와, 아, 어,
야, 야, 달려, 달려, 달려. 일단 저거, 절로 가. 어. 저, 저, 잡아와. 잡아와!
오케이.
죽여!
됐어.
피닉스. 없는 거보다 낫지. 뭐야, 이거. 아이, 훌륭하다.
아, 씨, 제롤 복사하려 그랬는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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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<laughs>
<laughs>
훌륭했다.
어우.
코볼트?
없네.
코볼트가 없는 것 같은데? 아, 이 피닉스 원틀릿? 저 쏠쏠할 것 같은데. 아, 나왔다. 없으면 주워오면 되지. 잠깐만.
아, 자일도 되는구나. 몰라.
미니? 야? 아, 우리 롤.
아주 좋았어. 아주 좋았어.
아, 그
복사, 복사해, 복사.
때리네? 가루가가
어. 아리, 가루가 아이템 낄 수 있네.
아,
야, 쟤 피닉스 껴줘. 이거 이뮬레이션들 비비기라도 하게.
아이스크림의 심
그래서 팔았어.
빠른데?
<laughs> 아유, 입, 입금과 동시에 바로 그냥. 응? 뭐야 이거. 뒤에 뭐 이상한 놈이 막 스물스물 기어오고 있고.
금이 부족합니다.
누구 나오면 튕기는 거야? 오케이, 불개미.
보났어. 헬, 야, 아.
어, 이거 크리 백만짜리 아니야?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그렇지, 그렇지. 야, 그 위에 한번 보내봐.
그,
아, 이거 너무 먼가 여기? 내 오라 받고 이속 올라갈게요. 아, 호러 이빨 없지.
아, 제한 시간.
아하. 복사해, 복사.
아, 아, 나 복,
정신 차려.
아, 있었지.
<laughs> 어? 너희 존재 이유인데.
<laughs> 아, 나 그게 안 되네. 가루가 여기다 둬야겠다.
그렇지, 맘모스. 침묵이 어딨나?
아니, 가루가로 분명히 가루가로 왠지 그거 될거 하나
침묵 안 나왔나? 어. 어.
가능할 것 같다. 얘 지형지물 타가지고 가는.
그치, 영혼주머니.
그러니까 구석에 가둬놓고 팬.
음. 근데 그거는 웬만하면은 새끼들. 어, 이제 내 스킬에 한 방에 안 죽는데?
지팡이가 없구나. 침묵도 없고. 그렇지, 침묵. 하나 더. 토해내. 음. 한번 감염돼야지. 아, 내가 라인을 안전하게 버티려면 이만하면 립이 잘 된다. 그런 느낌인데. 아이고 씨발. 또 이런.
그건 거기가 아니지. 아, 야. 막지마 얘들아. 막지마 이 새끼들아. 일로 바로 뛰어. 그래.
복사해.
내가 가다가 죽어.
어.
잡니? 떼니?
힐. <laughs>
아우씨. 아우씨.
오, 나도 간다. 아, 이런. 가버렸.
어우, 저 진짜.
안 됐어?
어.
아이고, 개실피네. 이번에 또 보스야? 둘 다 없는데 가루가라도 마을에 있으면. 아, 마나 쉴드를 어떻게 해야 되냐. 강화된 마나스톤을 살까?
뭐야? 엘리멘트 아니네. 아, 야, 야, 아우, 더럽게 아프네, 진짜. <laughs> 씨.
오, 왜 이렇게 튼튼하냐?
내 라그 옆에 있.
아, 이거 이때 백 됐어야 되는데 백이 안 됐네. 좋은 엔세트랄.
아, 구십팔.
좀비요?
아, 아니야, 그 가루가 일로 일로 와봐. 저번에 보니까 여기다 파킹하던데 얘를. 야, 일로 와. 일로 와 임마. 그거 막혔나? 저기 침묵 있는 데다가 얘 대따 놓던데. 야, 씨. 야, 씨. 가루가 이제 아, 안 돼. 가루가 어, 너 이제 뒤로 가봐. 아, 씨. 야, 쟤 어디가 자꾸. 일로 와. 일로 와, 이씨. 안 돼. 글로 가면
아오! 아우, 씨.
홀리 쟤. 야, 이 새끼야. 아유, 왠지 클리빙 터지면 죽을 것 같은데. 나 어디 갔어? 갔어, 샹. 가, 가루가 재소환. 재소환. <laughs> 안 돼. 아이고, 그냥 무적 쓸걸. 안 돼.
아우, 씨.